내가 똑같은 돈이 있었으면 그렇게 투자를 하지 않았겠지. 좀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유재석 씨는 좀 바보지. 그리고 대출을 하나도 안 받고 건물 샀다. 이거 바보 같은 투자인 거야. 더하기도 못하는 거지. 성호야, 얼마 전에 유재석 씨가 세무조사 받았잖아.
네.
너 그거 왜 받은지 알아?
아니요. 어떤 것 때문에 받은 거예요?
유재석 씨가 얼마 전에 부동산을 모르겠어, 약간 갑자기 뭐 꽂혔는지 모르겠는데 한 방에 막 현금으로 사억 있는 근처에다가 이백억 현, 현찰 박식으로 땅을 샀고, 그리고 그 다음에 건너편에 브라이튼 엔 사십을 또 현찰 박식으로 팔십 몇 억짜리를 샀단 말이야. 근데 이걸 다 대출 하나도 안 받고 현금으로 산 거야. 근데 어때? 이 돈이 어디서 났을까? 요새 우리 뉴스에도 보면은 막 집에 막 돈다발 쌓아놓고 막 소득신고 안 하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 다 이거 세금 피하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세금을 피하는 거를 잡아내는 게 국세청인데, 대놓고 현금 이백억을 그냥 부동산에 썼다고 하면은 누가 봐도 매력적이잖아. 음식으로 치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맛있어 보여. 그럼 어떻게, 맛있어 보이면 어때? 한번 들어가서 좀 맛 좀 보고 싶잖아. 맛을 보려고 국세청에 들어간 거지. 근데 워낙 본인 이미지가 깨끗하다 보니까 그래서 뭐 현금을 쓴 건데, 사실 이게 투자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봐?
대출 없이 사면 좋은 거 아니에요?
대출 없이 사면 좋지. 돈이 많으니까 좋긴 하겠지. 근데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여러 가지 방식이란 게 존재하는데, 우리가 봤을 때 빌딩 투자할 때 대출을 하나도 안 받고 산다는 거는 좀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유재석 씨는 좀 바보지. 근데 뭐 돈이 많으니까 바보는 아니고 그냥 유재석 씨가 아니라 뭐 일반인들이 그렇게 했다고는 진짜 바보인 거지. 아, 그냥 나는 대출이 너무 싫어. 단순하게 이자 내기 싫어. 그리고 대출을 하나도 안 받고 건물 샀다. 이거 바보 같은 투자인 거야. 왜냐면 현금 백억으로 이백억짜리 살 수 있잖아. 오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오십 퍼센트 대출은 쉽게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두 채 살 돈으로 한 채를 사버린 거야. 우리가 가격이 올라갈 때는 두 채가 더 빠르게 올라가, 한 채가 빠르게 올라가? 어, 당연한 거잖아. 그러니까 더하기도 못하는 거지.
그럼 유재석은 왜 굳이 현금으로 샀을까?
근데, 어. 근데 유재석 씨는 바보는 아니겠지. 주변에 얼마나 쟁쟁한 세무사나 변호사분들이 계시겠어. 근데 본인의 이미지를 거의 이제 내가 봤을 땐 결벽증이 있는 것 같아. 본인 이미지를 너무 깔끔하게, 우리가 이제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있냐고 하지만 유재석 씨 털어도 먼지가 별로 안 날 것 같은 이미지잖아. 그러다 보니까 본인 이미지가 뭔가 투기성의 이미지가 비춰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아, 유재석이 안테나 그, 그 근처에다 땅을 샀대. 그래서 신축할 거래. 근데 대출을 팔십 퍼센트나 받았대. 그럼 어떻게 국민들 어떻게 생각하겠어? 저 사람도 투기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더 리스크하다고 생각했을 거야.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현금으로 사지 않았을까. 물론 또 돈이 있겠지. 현금이 그만큼 있으니까. 유재석 씨 바보도 아니고 내가 삼백억 있는데 땅 이백억 사고 또 신축 비용도 또 현금으로 쓰나? 그건 잘 모르겠지만 거기다가 저 옆에 그 브라이튼 엔 사십? 그것도 현금으로 샀잖아. 간지는 나긴 하는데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좀 약간 안타깝다. 근데 본인이 결벽증 같은 이미지를 가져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어, 내가 예전에 그 은행 그 피비 분들을 만났었는데, 유재석 씨는 거의 현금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은행하고 좀 친할 거야. 왜냐면 이제 은행에서 이제 자산 관리를 해주, 아마 해줄 거란 말이야. 은행에서 들었던 얘기는 뭐냐면, 주로 이제 재산을 아버지가 관리하고 계시고 본인이 나서서 뭔가 은행을 만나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아. 아니, 바쁘니까 워낙. 했던 얘기가 뭔가 이만큼의 이슈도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건물에 무슨 불법 건축물이 있거나 뭐 업종이 이상하거나 뭐 그런 걸 다 따지는 거지, 엄청나게. 그럼 뭘 사겠어. 그래서 하얀 도화지 같은 땅을 산 거지. 차라리 이럴 거면 우리 그 새 집을 짓자 이렇게 된 거고. 예전에 그 빅뱅 대성이 도산대로에 건물 산데 거기 가라오케 유흥주점 있어갖고 난리 났었던 적이 있거든. 뭐 이거 대성 이거 알고 산 거 아니냐. 근데 일반인들이 연예인이지만 이 사람 부동산 투자 측면에서 일반인이란 말이야. 어, 그걸 어떻게 알고 사겠어. 갑자기 대성 얘기가 나왔지만 대성 이미지상 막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뭐 면 모르겠지만 그런 히스토리를 듣고 나서 보니까 아, 이, 이 사람이 뭔가 깔끔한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서 현금으로 샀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좀 아깝지 나는. 내가 똑같은 돈이 있었으면 그렇게 투자는 하지 않았겠지.
대표님이 그만한 현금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그만한 현금을 갖고 있었으면 일단 전체자 해서 한 삼백억 해보자고. 여기 브라이튼 N까지 사, 엔 사십까지 샀으니까 삼백억 정도 있으면은 일단은 백오십억은 이제 건물 사는데 쓰는 거야. 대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받아서 이백억 정도 되는 건물을 한 두 개 정도 사는 거지. 아니면 반대로 그냥 백억짜리 건물을 한 네 개 정도 사도 되고, 그 위치 좋은 곳에다가 하나씩 다, 다 사놓을 것 같아. 근데 요새 백억으로 위치 좋은 데 사기 힘드니까 한 이백억 정도 해갖고 가치가 오래 가는 지역에다가 좀 사놓고, 그리고 나머지는 어쨌든 우리가 부의 사다리가 위로 올라갈수록 자기 삶에 대해서 되게 많이 돌아보게 된단 말이야. 내 인생의 어떤 의미나 그리고 내 삶의 가치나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거주 환경이 되게 좋아야 되잖아. 완전 이제 고가 주택으로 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브라이트 엔 사십을 산 거야. 큰 집에 뭔가 나, 나의 명함 같은 거잖아. 그 사람들 만나서 인사할 때 뭐 하다 보면은 너 건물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보진 않잖아. 어디 살아요? 이 정도 물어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내 사람 명함이, 명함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주거의 어떤 고퀄리티를 꾀하게 되는 건데, 어, 그런 거를 한 백억 정도 되는 거? 나는 뭐 백오십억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백억 정도 되는 거 하나 사서 우리 가족들한테 뭐 어떤 성공의 맛을 좀 느끼게 해주고, 나머지 현금으로는 그냥 여유롭게 좀 살고 싶다? 일부는 뭐 예금에 들어놓고 일부는 저기 뭐야 주식 조금씩 하고 뭐 이 정도? 그렇게 살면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의 핵심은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이게 사람이 웃긴 게 뭐냐면 돈이 많아도 문제, 적어도 문제인 거야. 돈이 적으면은 대출 많이 받아서 이자가 무섭고, 돈이 많아서 현금만 쓰면은 세무조사가 무섭고, 그러다 보니까 적당하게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계속 투자를 해야 되는데, 핵심은 뭐냐면 어쨌든 인플레이션이 계속 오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뭔가 레버리지를 일으켜야 된다는 거지. 최근에 금값이 엄청나게 오른 거랑 똑같은 거야, 어떻게 보면. 그래서 레버리지 잘 활용해서 우리도 우리 유재석 씨처럼 현금 삼백억 정도 가질 수 있는 어떤 환경을 만들면 어떨까. 천억대 자산가까지 이제 가는 거지. 생각만 해도 너무 기분 좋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어쨌든 형 얘기가 거의 원칙이고 정석이니까 뭐 이상한 애들이 하는 얘기 듣지 말고 형이 다 알려줄 테니까 형한테 물어봐, 알았지? 다음에 봐.